안 내려가네.
어? 아, 그래도 해봐야지, 어떤 게. 체험 삶의 현장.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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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노랑조개는 분명히 카레가 많이 있을 거야. 근데 이 조개가 그렇게 맛있어.
동죽이야, 동죽. 노랑조개 아니야.
노랑조개 아니래.
어. 아, 동죽을 한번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동죽. 아, 뜨거!
뭐가 뜨거워?
겁내 뜨거, 임마. 3초, 3초.
맛있지?
아, 치즈 한번 먹어볼게요.
녹은 거 먹어, 치즈.
녹았잖아.
이거 제대로 녹았네, 이거. 이거 제대로 녹았네, 이거.
어, 먹어, 먹어. 오, 늘어, 어이, 젠장.
맛있지?
아, 이거 찍어 먹어야겠다.
기가 막혀.
여기, 스리라차?
어, 스리라차.
스리라차 소스.
스리라차가 대박이라니까. 맛있지, 스리라차? 많이 안 매워.
그러네. 이슬비 오네.
세 개인가 네 개. 물 다 쏟아진다.
토마이가 게가 있어요. 딱, 딱, 딱.
맛있네.
딱 와사비 초고추장 탁, 탁.
언니 이거 이제 야채 넣어버린다? 응? 쌀은 퍼졌는데?
달아, 달아.